오늘 고린도전서 십 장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교만해졌다는 것이죠. 그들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삶이 어떤 형편이든 어떤 모양이건 구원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생활이 무너지기 시작을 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적당히 현실과 타협하기 시작한 것이고 또 유혹의 손길에 은근히 그냥 내 맡겨버리는, 그래야 신앙 전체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우리가 경험하는 일이지만 한 군데가 무너지면 사방이 무너지기 시작을 합니다. 한 군데 금이 가기 시작을 하면은 사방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이 신앙을 완주해낸다는 것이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압니다. 오늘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 가운데 특별히 듣게 되는 것은 너희들이 구약을 통해서 이미 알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지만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광야에서 결국 다 통과하지 못한 채 광야에서 다 죽지 않았느냐.
그 얘기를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홍해를 건넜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느냐? 그걸 기억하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제 우리는 본문 말씀, 주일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내가 일껏 복음을 전하고 나는 버려질까 두렵노라. 나는 일껏 복음을 전해놓고 내가 복음대로 살지 못할 경우에 나는 버림을 당할까 두렵다. 그래서 내가 나를 쳐서 복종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결국은 우리가 절제하고 우리 스스로 훈련해 나가는 것이죠. 훈련한다고 되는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백성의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나 자신을 끊임없이 쳐서 복종케 하는 삶, 그리하여 내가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더 이상 육신의 정욕에 져서 거기에 늘 시달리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모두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성화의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화의 과정 자체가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다. 그렇게까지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은 본인이 그렇게 나를 쳐서 복종하는 삶을 소개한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를 들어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를 들어서 그렇게 자신을 쳐서 복종케 하지 않는 삶을 살 경우에 대체 어떤 결과를 맞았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십 장 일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자, 구름 아래에 있었습니다. 바다를 지났습니다. 이걸 지금 바울은 세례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홍해 바다를 지난 것, 물 가운데를 지난 것, 그건 사실 죽음을 뜻하는 것이죠. 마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에서 죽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바다를 가르고 나올 수 있어요? 애굽의 그 기병대, 상상할 수 없는 무서운 속도로 추격하는 그 이스라엘 기병, 애굽의 기병대에 의해서 그들은 몰살당해야 마땅하지만 바다를 열어 주차시고 바닷길을 내시고 마른 땅을 건너듯 건너게 하는 이런 기적이 그 전에는 언제 있었고 이후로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이 그림 자체는, 이 picture language는 우리가 겪을 세례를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여러분들이 어제도 우리가 세례를 열한 명인가 받았지만은 세례란 바다가 갈라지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넘어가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세례받은 걸 다 잊어버리시지 않았나 모르겠습니다만 언제 받았지? 그럴지 모르지만 그 세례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알면 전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뒤에서 추격해오는 그 애굽의 막강한 군대, 바로의 군대, 바로 턱 밑까지 추격해온 그 군대를 따돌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서 광야로 들어왔다는 건, 여러분, 이게 우리가 지금 믿으니까 그런 것이 그게 뭐 가능한 일이나 하겠습니까? 세례란 그런 우리 삶의 극적인 변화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일을 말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육 장 한번 다시 읽어보시겠습니까? 우리가 늘 세례할 때 읽는 말씀입니다. 왜 세례할 때 이걸, 세례식 할 때 우리는 이걸 자꾸 읽어드리겠습니까? 한번 제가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세례란 옛 자아의 죽음, 새로운 자아의 탄생을 말하는 것이죠. 거듭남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세례를 받았다면 우리는 거듭나야 하는 것을 마땅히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거듭나야 한다는 것, 예수님께서 평생 종교인으로 살아온 니고데모에게 너 거듭나야겠구나, 너 다시 태어나야겠구나. 제가 어머, 어떻게 어머니 모태에 들어갑니까? 그렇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아래로부터 태어났습니다. 어머니의 태로부터 아래로 태어났지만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이고, 세례란 그런 거듭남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단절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죽음이란 단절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옛 자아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으면 우리는 새다움, 새 생명으로 못 들어갑니다. 우리가 물 몇 방울 뿌리고 이걸 세례받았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 상징적인 세리머니의 진정한 의미는 단절이란 말이에요. 나의 옛 자아는 죽고 새 생명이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새 생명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우리 이전의 모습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란 무엇입니까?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인류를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구인류는 죽고 새 인류가 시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옛 인류의 모습을 지니고 살아가지만, 옛 아담의 모습이 있지만 그분은 세컨 아담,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지기 위해서, 우리를 빚기 위해서 오신 분이고, 예수 믿는다, 세례받는다, 거듭났다, 이건 더 이상 내가 옛 모습으로 살지 않고 옛 자아의 관습으로 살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새롭게 살아야 누군가에게 본이 되지 않겠습니까? 기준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지금. 그래서 우리는 누구에게 속했다고 말합니까? 이 절입니다. 시작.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여기 지금 모세에게 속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되는 것, 세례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되는 것을 지금 이렇게 모세에게 속했다라고 구약 백성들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는 일명 오실 예수님의 하나의 표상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그게 속하여. 근데 사실 속했다라고 하는 전치사는 into라는 전치사를 써요. 에이스라는 전치사를 쓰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 세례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세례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세례받은 사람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사람이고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거하지만 우리의 아이덴티티는 이제 새롭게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는 것, 세례를 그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이런 개념으로 보게 되면은 우리는 두 가지를 우리가 상상하게 됩니다. 하나는 내가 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나를 대표하는 것은 더 이상 나 자신이 아니라 내가 그 안에 속한 그분이 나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나의 존재는 이제 온갖 오간데가 없고 그분이 나를 대표하는 존재가 된 것이고, 두 번째는 내가 그에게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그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의 지배를 받는 존재가 아니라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의 지배를 받는, 그분의 다스림을 받는, 그분의 통치 아래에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지배를 받으십니까, 여러분은? 내 욕망의 지배를 받을 수도 있겠고, 세상의 기준 따르는 세상의 지배를 받을 수도 있겠고, 우리는 그분 안에서 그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게 세례받은 의미예요. 세례가 보통 의미입니까? 세례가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물 한번 뿌렸다고 끝난 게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이게 우리가 세례의 의미라면은 마땅히 이스라엘 백성들도 홍해를 건넜다면 그들은 이런 상태로 변했어야 되는데 어땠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세례만 받은 게 아닙니다. 구름 기둥, 성령의 임재를 말합니다. 구름은 늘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 구약시대에서. 그래서 구름 기둥의 인도를 받았다. 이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동일합니다. 세례와 성령 세례가 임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구약시대 백성들에게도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성찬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그들은 하늘로부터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반석으로부터 나는 샘물을 마셨습니다. 이게 물과 이게 만나를 먹었다는 것은 포도주와 떡을 먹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구약의 성찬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반석은 가는 곳마다 반석에서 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반석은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으로 지금 바울의 이 바울 신학적 해석이에요. 구약에는 없었냐? 구약에는 구원이 없었냐? 구약에는 그리스도가 안 계셨냐? 아니, 구약에 그리스도가 계셨다. 그리스도는 우리보다 먼저 계셨던 분이고 이 땅에 누구보다도 먼저 선재하셨다. Pre-exist라는 표현을 써요. 먼저 계신 분이다. 그래서 그분의 선재성, 그분이 이 세상의 만물보다도 먼저 계신 분이다. 이게 그리스도에 대한 해석이거든요. 그래서 기독론적으로 그분은 그 어떤 누구보다도 먼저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신령한 음식을 공급한 것이죠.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반석에서 물나게 하셔서 마치 신약시대 때 성찬을 하듯 그렇게 물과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포도주와 떡을 먹게 하신 것에 다름 아닌데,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아서 광야를 지나면서 날마다 성찬을 한 셈인데 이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느냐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가 늘 따라가면서 그걸 공급해 주셨는데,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순신은 천국 갔습니까? 지옥 갔습니까? 맨날 그런 질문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양심을 통해서 알만한 것들을 우리에게 심어두셨고 그리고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그분들 자꾸 천국 갔나 지옥 갔나 묻지 말고 여러분들이나 잘 가도록 애쓰십시오. 그 사람 갔나 안 갔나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갈 건가 안 갈 건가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뭡니까? 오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여호수아와 예? 누구? 예? 누구? 갈렙. 맞아요. 두 사람 빼놓고 다 죽었습니다. 이백만. 일껏 홍해를 건넜고 구름기둥 인도를 받았는데 이게 뭡니까? 이걸 지금 반면교사로 삼아라. 이게 고린도 교회에 주는 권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삼인행이면 필요하사라. 세 사람 가면 반드시 선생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선생이 본받을 만한 선생일 수도 있겠지만 반면교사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나는 저렇게 살지 않아야 되겠다. 나는 저 사람처럼 되지 않아야 되겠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인생에 모두가 스승입니다. 배우려고 마음 먹으면 이 사람에게서도 배울 수 있고 저 사람에게도 배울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면 이 사람에게서도 들을 수 있고 저 사람에게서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건 구약시대 그걸 본다면 이 신약시대 백성들, 교회가 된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요? 일껏 구원받고 세례받고서도 멸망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가려고 하느냐? 이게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지금 강한 질책이죠. 내가 왜 달리는 사람들이 단 한 사람 경주하는 사람마다 상을 받듯 그렇게 내가 살아가는 줄 아느냐? 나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해졌지만 왜 내가 모든 사람에 다시 종이 된 줄 아느냐? 왜 나는 자유롭고 마음대로 살 수 있지만 내가 나를 쳐서 복종하고 내가 날마다 이런, 이런 어려운 고난을 스스로 택해서 가는지 아느냐? 이런 얘기를 지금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 된 줄로 알지 말아라. 뭐나 된 것처럼 그렇게 건방 떨지 말아라. 사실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육 절부터 쭉 읽습니다. 시작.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원, 멸망하였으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자, 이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어떻게 죽어갔는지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죽어간 리스트, 죽어간 아이템들 아니에요. 뭐 하다가 죽었습니까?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는데 그들 가운데 악을 즐겨하다가 앉아서 먹고 마시며 뛰놀다가, 이거는 여러분들 금송아지 앉아서 그 앞에 춤춘 거 기억나십니까? 또 음행하다가 이만 삼천 명이 죽은 거 기억하십니까? 싯딤에 갔다가, 예? 모압 여자들한테 유혹받아가지고 그, 그 여인들하고 음행을 저지르다가 결국은 그 우상, 예? 신전에 가가지고 우상에게 절하다가 이런 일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끊임없이 불평했습니다. 애굽 땅에 가면 뭐 부추도 있고 외도 있고 수박도 있는데 이게 뭐냐? 맨날 만나만 주면 이게 뭐냐 도대체. 이런 불평과 원망을 일삼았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거기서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서 그들을 물게 하시고 나서 뜻밖의 놋뱀을 달아 올려요. 구리 놋뱀을 만들어 달아라. 그를 보는, 쳐다보는 사람마다 살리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 구리장대에 놋뱀을 달아서 달아서 본 사람들은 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그러나 그걸 왜 쳐다보는데 안 볼까요? 응급실도 없고 병원 갈 데도 없는데 그거라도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믿지 않고 안 본 사람들은 죽었다고 말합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라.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달렸다. 그 사실을 믿으라는데 안 믿고 보라는데 안 보지 않습니까? 왜요? 말세를 만난 우리를 위하여 기록됐듯이 동일하게 우리는 지금 성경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 백성들이 그렇게 지금 불평불만하면서 옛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길을 꼭 가고 있는 것처럼 또 이 성경이 기록된 이천 년이 지났지만 우리가 동일하게 그리스도 안에서도 간다 간다 하면서 우리도 입에 불평과 불만이 그치지 않다면 이런 이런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불평이 떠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원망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걸 감사로 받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게 겸손 아닙니까? 그게 겸손 아닙니까? 그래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 교회만 주는 말씀입니까? 우리 모두에게 주는 권면의 말씀이죠. 선줄로 알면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특별히 제가 이렇게 많이 서 있지 않습니까? 넘어질까 조심하라. 잘 넘어지게 생겼어요. 선줄로 알면. 여러분, 교만은 내가 뭔가 된 줄로 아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요. 뭘 좀 안다고 생각할 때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교만은 언제 완성됩니까? 내가 겸손한 줄 아는 데서 완성이 돼요. 무슨 겸손이에요? 인간에게 겸손 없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나는 겸손할 수, 하려고 몸부림치는 존재이지 나는 겸손해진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무슨 마치 뱀이 머리를 쳐들듯 늘 교만이 머리를 쳐들지 않습니까? 한순간에 쳐들어서 그걸 누군가를 물건 나를 물건 무는 존재가 있지 않습니까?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게 바울 자신에게 대한 권면이었기 때문에 지금 고린도 교회에다가 얘기하는 것이죠. 아니, 이 시대 교회에다가 얘기하는 것이죠. 교회가 선줄로 알다가 얼마나 많이 넘어집니까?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이 선줄로 알다가 넘어졌습니까? 얼마나 많은 교회가 선줄로 알다가 쪼개졌습니까? 오늘도 동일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랍게도 이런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십니까? 예, 시험은 면제해 주지 않으십니다. 시험은 반드시 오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주님께서는 시험을 감당할 힘을 주시고 또한 시험을 피할 길을 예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게 우리의 놀라운 능력이요 위로가 되는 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징계의 목적을 아시겠죠? 우리는 징계 받을, 받는 걸 서운해할 것 없습니다. 우리는 고난당하는 걸 설, 이렇게 슬퍼할 게 없습니다. 아, 아들이구나. 내가 친자식이구나. 양아들이 아니구나. 내가 데려온, 저는 여러분들이 친자녀가 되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도 매를 들 줄 아는데 하물며 영의 아버지께서 그냥 두시겠냐? 거룩에 참여하기 위하여 우리를 풀무불과 같은 것으로 인도하지 않겠냐? 여러분, 고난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까? 뭐 그런 모태신앙인들이 있지만 그걸 보면은 뭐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잖아요. 모태신앙, 못된 신앙인들 아닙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아들도 이제 모태신앙인데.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이 주시는 이렇게 채찍질, 징계가 아버지기 때문에 주시는 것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건 우리를 거룩에 참여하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이죠. 지나놓고 보면 먼 시간, 먼 훗날 돌아보면 아, 그때가 정말 주님 제게는 큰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우리 모두에게 주는 권면의 말씀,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예, 우리는 넘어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 정말 우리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받고서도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정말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걸어갈 때 더욱더 겸손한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주님, 그렇습니다. 제가 이 경주 완주할 수 있도록 넘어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넘어질까 정말 조심하게 하시고 선줄로 알지 않게 해 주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의 기도 제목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 하나 버릴 것 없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시라면 우리 인생 중에 일어나는 어떤 것들도, 어떤 사건도, 어떤 것도 무의미한 것 없다는 것 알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의미를 발견하는 그런 거룩한 성숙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고난 가운데로 두실 때 하나님, 우리 모두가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들이군요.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딸이군요. 그래서 우리에게 징계의 채찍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군요. 그렇게 고백하고 다시 한번 엎드려 주님께 피할 길을 주십시오. 피할 길을 보게 하십시오. 피할 능력을 주십시오. 감당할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시험이 올 때 반드시 감당할 능력을 함께 주시는 주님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험이 왔다면 너희 감당할 능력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민족에게 주신 고난도 저희들이 감당할 능력이 있음을 믿겠습니다. 주님, 이 땅에 주신 이 안타까운 고난의 시대, 주님, 이 민족이 다시 한번 풀무불과 같은 시련 가운데로 들어갈지라도 주님께서 감당할 능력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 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말씀하신 주의 말씀 기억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겪더라도 주님께서는 이것을 위하여 통하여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를 빚어가시는 선한 손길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찬양할 수 있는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에 우리가 겪는 어떤 시험도 능히 감당할 시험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혼, 나의 힘과 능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모든 시험이 끝났을 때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다시 나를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은 주의 겸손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겸손의 끝을 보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겸손케 하심을 따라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겸손의 길 걷기로 결정한 모든 것 감사하며 입술에 불평과 불만이 사라질지어다 담대히 기도하고 이 자리를 떠나기를 원하는 모든 기도의 사람, 믿음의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